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SCP 이천 전기를 킬 수 있는 스위치를 찾게 되었지만 갑자기 이팔사오의 등장으로 스위치를 물로 바꾸더니 사라지게 된다. 그렇게 우리는 희망을 잃은 상태로 있자 블던이 자신 몸에 있는 전기로 SCP 이천을 가동시키자 하게 되었지만 블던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걸 듣게 된다. 하지만 블던의 힘을 기르면 살 수도 있다는 말에 블던은 지옥 훈련에 들어가게 되고 그동안 라테는 전기를 가동시킬 수 있는 통을 만들기로 하며 끝이 난다.
한 네.
일단은 명중률 연습이에요. 근데 저는 좀 날고 있으니까 제가 좀 힘드시면 훈이님
아, 네.
예.
혹시 위험을 좀 무릅쓰고 좀 해줄 수 있나요?
음, 제가 어느 정도로 임하면 되죠? 저 진심으로 피해요?
최대한 빠르게. 네.
아, 음, 못 맞추실 텐데.
네, 일단 한번 해볼게요.
불더님은 한 번이라도 맞춰야지 오늘 쉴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훈이님 바로 가시죠.
그럼 저, 적당히 하겠습니다.
네, 갈게요.
제가, 제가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시작.
어, 뭐 찾은 거 있으세요?
아니, 뭐 딱히 뭐 보이는 건 없어요.
아니요.
저는 드라이버하고 이 유리관하고 종이 찾았거든요.
어, 네.
제가 혹시 미호님한테 이 종이에다가 필요한 물건들 써줄 테니까 위에 지상 가셔서 구해다 주실 수 있나요?
네.
잠깐만요. 여기요.
<gasps> 이렇게나 많이요?
네, 여기는 있는 게 없어갖고 아마 밖에서 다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 최대한 빨리 다녀오도록 할게요.
네. 옥규님도 어, 아까 혹시 다리님이랑 둘러봤던 곳 있잖아요.
아, 네.
거기 혹시 필요할 만한 물건 있으면 좀 가져주실 수 있어요?
어, 그때 들어가 봤을 땐 뭐 별게 없긴 했지만 한 번 더 둘러볼게요. 그럼 이 하수구 쪽을 다.
네.
알겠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이제 멈출까요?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음,
아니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라고요?
불더님 몸 기계죠?
네, 그쵸.
물 들어가면 안 되나요?
안 되죠?
들어가도 돼요.
네?
입수.
들어가 봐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들어가 보세요.
이 정도면 거의 저를 죽일 셈인 거 아닌가요, 그냥?
아니요, 죽기 전에 제가 구할게요.
알겠습니다. 으, 우,
괜찮은 것 같은데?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히려 다소 무리하는 편이, 음, 성장을 촉진시킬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쵸. 블던님 벌써 나오시면 안 돼요.
음. 어우, 아니, 그게 아니라 저 기계라서 여기서 못 뜬단 말이에요. 계속 가라앉는다고요. 어우, 겨우 나왔네.
참으셔야죠.
<laughs> 어우, 겨우 나왔네, 진짜.
참으셔야 돼요.
어, 이걸 어떻게 참아요? 잠수하는 방법이 과연 훈련이 맞나요, 이거?
네. 참을 수 있어요.
아,
그 통 안에서 엄청 많은 전기가 빨려 들어갈 텐데.
죽지 않으려면
네.
거의 죽을 것 같은 훈련을 버텨야죠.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 안쪽까지 혼자 갔다 와봐요. 저희는 기다려보죠.
에, 뭐 앞으로는 다 블더님한테 달렸으니까.
블던님, 할 수 있을 거예요. 후리님,
예.
블던님 깨우죠.
음, 보자, 몇 시간 잤지?
블더님, 블던님 일어나요. 벌써 세 시간을 잤어요.
아, 예.
두 번째 날이에요.
네.
세 시간은 잤으면 충분히 많이 잤죠?
예, 뭐, 세 시간이면.
그러면 이제 후리님 말고 저를 맞추는 훈련 해봅시다.
네, 그럼 갈게요.
아, 그 전에 그 뭐지, 엄청 큰 그 총 나오지 않아요?
네.
그거 꺼내봐요.
네.
저기다 한번 쏴보시겠어요? 저 울타리 맞춘다 생각하고 저 앞에 보이는.
달이요? 저기요?
네.
알겠습니다.
뭐지? 쏜 거 맞아요?
쏜 거 맞는데요?
한 번만 다시 쏴봐요.
그 십 분 동안 기다려야 되는데요? 쏘려면?
아, 맞네. 그 시간을 먼저 줄이는 게 우선이고, 그럼 그 십 분 동안 다른 훈련이나 해보죠.
네.
블던님,
네?
뛰어내려요.
아니, 여기서요?
네.
아, 여기서 뛰면 죽을지도 모르는데요, 이 정도 높이면?
블던님 사이보그라 날 수 있어요.
아니, 제가 어떻게 날아요? 여태까지 날아본 적도 없는데.
그니까 날아보려고 시도를 안 해봤으니까.
아,
이해하셨어요?
시도를 해보고 아니고가 아니잖아요, 이건. 아, 이걸.
어, 근데 확실히 아직 날 수 있다는 게 검증이 안 됐으니까, 이거, 물론 지금 혹독한 훈련으로서 이제 정말 죽음과도 같은 난이도의 훈련들을 하는 건 맞는데, 이거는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아무리 저라도 좀 위험하다고 생각이 드네요.
불더님, 그만 찡찡대고 뛰어요.
아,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죠! 어?
어이구야.
뭐야?
제가 말했잖아요. 날 수 있다고.
음.
어, 오,
이로써 비행 능력을 얻었다라고 봐도 무방, 무방하겠네, 이건.
어,
네.
오, 진짜 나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아직, 어? 근데 이게 아직 그 비행이 약간 어색하네요.
<laughs>
예.
적응할 거예요. 음.
네.
그럼 저희 훈련 더 해볼까요?
네, 어떤 훈련을 할까요, 이번엔?
죽을 정도?
어,
햇님, 다 왔어요.
어, 미연님, 벌써 다 구해오셨어요?
어, 일단, 어, 다 뜯어오긴 했는데, 라테님이 필요로 할지 몰라서 이것저것 다 챙겨와봤어요.
오,
요거랑, 요거랑, 기다려봐요.
오, 팬츠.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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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다 뜯어왔어요.
<laughs> 잘했어요.
헤헤.
오, 오, 좋아요.
거의 다 됐어요?
어,
거의 다 됐어요?
좀 부족하긴 한데.
저, 저기요.
어, 옥규님도 오셨네요?
아, 일단 보이는 족족 다 가져오긴 했거든요. 일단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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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까지 다 챙겨왔어요.
네. 오, 오!
어, 뭐 도움될 만한 거 있나요?
옥규님 혹시, 네, 요거 옆에다 좀 설치해 주시겠어요, 대신?
어디에요?
그냥 벽면이면 돼요.
됐어요.
어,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으니까, 그, 훈련하러 가신 분들 좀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옥규님?
아, 네. 갔다 오, 갔다 올게요.
네.
불더님!
예.
그 미사일 바로 한번 써볼까요?
네, 해볼게요.
네네네. 오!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두 번.
오, 이제 연속 두 번 가능하네요.
네.
몸에 무리는 좀 어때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버틸만해요.
아, 진짜? 아, 그러면 미사일 한 삼 분 후에 또 쏠 수 있나요?
네, 한 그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오, 오, 좋다, 좋다.
오, 그 정도야? 어?
그니까요.
어, 어, 저기 계신다. 저기요!
어,
여러분들!
어, 워키님.
예.
뭐야?
지금 거의 다 완성이 돼서 라테님이 불러오라고 하셨거든요?
네. 아, 진짜요?
아,
음,
네.
그러면 바로 이동을 할까요?
네, 바로 갑시다.
아, 네네.
저 훈련 잘했겠죠?
하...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다 생각해요, 솔직히.
저는 좀 부족하다 생각이 드네요. 일단 빠르게 갑시다. 전부 완성했대요, 근데?
어, 거의 다 완성됐다고
오, 오, 뭐야?
어,
하긴 하는데.
네, 왔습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이 기계를 이용하면 될 거예요.
오,
오, 이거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네, 근데 블더님,
네?
어.
블더님이 저 안으로 들어가면 아마 블더님은 의식을 잃을 거예요. 들어가는 순간에 이곳 전기가 다 들어올 거고요.
음, 네.
그러면 블더님 살 수 있는 거죠?
어, 네. 아니요. 어, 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전 블더님을 믿고 있어요.
불더님한테 달린 거네요.
그쵸.
블더님
예.
믿어요. 다녀와 봐요.
예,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힘내세요. 믿고 있을게요.
그러면 하, 버튼 누를게요.
네.
하나, 둘, 셋. 오, 오, 뭐야?
전력이 들어왔네요.
오, 밝아졌다.
전기가, 전기가 진짜 들어왔네요.
그러게요.
어,
네, 오, 대박이다. 어, 잠시만.
오.
여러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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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오, 오?
어?
왜, 왜?
왔다.